정우야 안녕.
안녕.
오늘은 정우야 뭐 먹는 거야?
삐빠.
김밥이야?
네.
어이구, 숟가락에 올려서. 맛있어요?
응.
요거는 뭐예요?
고기.
고기예요? 한번 먹어볼까요? 조금만?
네.
조금만 맛이 있나 보세요. 어때요? 근데 엄마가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와.
아빠, 아빠.
응, 일로 와.
아빠, 이게 뭐야?
이거 정우 좋아하는 짜장 떡볶이. 오, 조심 조심, 뜨거우니까 아빠가 해줄게.
똑똑이. 우와, 우와, 진짜 맛있겠다.
정우야, 얘 누구예요?
포비.
그리고 얘는 누구예요?
뽀도도.
우와, 뽀로로 짜장 떡볶이에요.
바나나 떡볶이?
네, 한번 먹어볼까요?
네.
오, 근데 뜨겁다, 뜨겁다.
좋았다. 좋았다.
우와, 엄청 많아.
<laughs>
우와, 너무 뜨거우니까 조금만 이따가 먹자. 알겠지? 조금만 먹어만 볼까? 조금만?
응.
조금만.
응.
하나 찍어서. 정우가 자꾸 후 불어. 이거 아직 뜨거워. 이거 김 나는 거. 우와. 오, 살살. 이렇게. 그렇지. 한번 정우가 잡아. 정우가 잡아. 자, 천천히, 천천히. 안 돼, 뜨거워, 지금. 뜨거워. 응, 응. 뜨거울 것 같은데? 아니, 지금 뜨거울 것 같아.
아빠가 왜?
아빠가 봐줄게.
응? 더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저는
입술 살짝 대봐. 어때?
좋아.
좋아. 잘라, 잘라. 조금 뜨거워?
응.
조금 뜨거워? 근데 됐어, 먹어봐. 괜찮지? 어때?
좋아.
좋아요?
응.
어때요? 맛 최고예요?
나.
좋아. 우와. 꽉 찍어야지, 꽉.
꽉.
꽉. 세게. 그렇지. 천천히. 오, 안 돼, 안 돼. 두 개 뜨거워, 뜨거워. 김 나는 거 보여, 정우야? 김 나는 거?
응.
후 불어. 그렇지. 그렇지.
아빠가 보여주세요.
입술 살짝 대봐, 뜨거운지. 어때, 어때, 어때?
좋아.
좋아?
응.
먹어, 먹어, 먹어. 아빠 이렇게 해서 좀 식혀줄게. 맛있어?
엄마 고마워요.
그렇죠. 괜찮아? 맛있어?
응.
김밥이 맛있어? 떡볶이, 짜장 떡볶이가 맛있어?
아빠 왜?
뭐가 더 맛있어? 엄마가 해준 거 김밥이랑. 고기 한번 먹을까?
응.
오, 정우 오늘 잘 먹는다. 와, 최고다.
엄마, 아빠.
맛있어요?
응.
잘 먹네.
엄마, 아빠.
네. 후 불고. 와, 정우 잘 먹는다.
응. 이거 다 찍고 나중에 먹어.
아, 다 씻고 먹을 거야? 응, 그래. 아이고, 이뻐라. 잘 먹네요.
봐봐, 다 먹었어? 오, 다 먹었네. 뜨거운지 보고 입술 살짝 대봐.
좋아요.
뜨거워요? 입술 살짝. 괜찮아? 와. 왜 이렇게 잘 먹어요? 고기 하나 줘? 고기 하나 줘?
네.
아니, 그거 먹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고기 하나 먹고. 자, 아이고, 떨어졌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씹었어?
응.
응, 천천히 먹어, 괜찮아. 다 정우 거야. 완전 최고인데. <laughs> 왜 이렇게 잘 먹냐? 맛있어요?
응.
어이구! 맛있어요?
네.
그래, 손으로 살짝 잡고, 그렇지. 떡볶이, 아니, 아니. <laughs> 오.
최고.
아이고, 맛있게도 먹네. 정우, 아빠가 짜장면 떡볶이 또 사줄까요?
응.
맛있어요?
응.
그래, 알았어. 아빠가 또 사줄. 오, 두 개는 너무 많아. 하나만 먹을 거야?
응.
어, 그래. 와, 잘 먹.
아빠, 진우가, 아빠. 진우 아빠 해줬어요. 여기, 이거 보세요.
오, 정우가 입에다가, 아, 이거 짜장면이 묻어서 아빠 됐어요, 수염이?
네.
오, <laughs> 여기 다 묻었네요.
아빠가 조용했어.
아빠도 수염 있어요?
진우도 저는 못해서 아빠가 진짜.
<laughs> 최정우가 여기 짜장면 먹어서 수염이 났어요?
네.
어. 정우가 아주 이제 말도 잘하네요.
응.
물 한번 먹을까? 어, 물 한번 먹어, 잠깐. 떡볶이, 그렇지, 놓고. 됐다, 요거 딱 좋다.
이거.
밥 한번 먹어? 떡볶이 먹어?
응.
어, 알았어. 아빠 뽀뽀 한번 해줄 거야?
응.
<laughs> 천천히 먹어, 꼭꼭 씹어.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아빠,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는 짜장 맛이에요. 잘 먹는다. 떡볶이가 몇 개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정우가 맛있게 먹으니까 좋다. 조심, 조심, 하나 떨어진다. 와, 잘 먹는다. 두 개 먹었어?
응.
잘 먹는다.
똑똑히 나는 먹을.
떡볶이가 맛이 있나 보다, 너가. 그치?
응.
참 잘 먹네. <laughs>
하나만.
응?
이거.
네, 천천히, 정우, 천천히 먹어. 짜파게티 소스 넣고 아빠가 떡 사서 한번 해줄게.
응. 야.
알았지?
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먹어. 정우 아빠가 이거 다 먹고 아이스크림 줄게. 고기 하나 줘? 오케이. 아니 뭐야 뭐야 뭐야, 떡볶이 뭐야. 아빠 고기 줄라 그랬는데. 자, 간다. 뿅. 오케이, 잘 먹는데. 아빠가 아이스크림 미리 갖다 놓을까? 조금 이따 갖고 올까?
응.
응, 알았어. 얼른 먹어. 오.
아빠, 이게 참 뭐야?
이게 정우 멋있게 나오게 해주는 거예요. 카메라랑 조명이에요. 아, 어? 이게 뭐지? 정우 김밥 하나 줄까?
근데.
자, 다 씹었어? 천천히 먹어야 돼. 봐봐, 아빠 보여줘. 다 씹었나? 없네요. 왜 두 개나 먹어? 괜찮아?
응.
거봐, 얼른 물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딱. 오, 멋진데. 그만 먹을 거야?
네.
그럼 잘 먹었습니다.
김아야, 테디디 먹었어.
그럼 이제 아빠가 뭐 줄까?
응. 이거 있잖아, 이거 콩돌이.
공놀이?
공.
곰!
네.
곰에 아이스크림 들어있는 거?
네.
그거 갖다 줄까요?
네.
알겠어요. 그럼 정우 잠깐.
아빠! 아빠 같이 가요.
짠!
짠.
밑에 잡고.
이거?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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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초콜릿이가 나왔어.
초콜릿이가 나왔어.
콩돌이.
맛있겠다. 이게 뭐야? 곰돌이? 아, 곰돌이.
콩돌이.
<laughs> 정우 아이스크림 좋아해요?
네. 초코도 먹고.
엄마야, 돼지 먹고 자자. 안녕.